오늘도 시작된 전쟁. 정확하게 풍선을 명중시킨 초록이는 턴을 넘기고 꼬챙이가 늘어날수록 도파민이 충전되고 빨강이도 풍선을 명중시키며 턴이 넘어가죠. 바뀌자마자 명중하는 초록이의 도파민. 빨강이는 빈 공간을 계속 명중시키고 간신히 초록이에게 차례를 넘기게 되죠. 빈 공간을 열심히 찍어보는 초록이. 조금씩 좁혀지는 공간에 명중 확률이 올라가고 얼마 남지 않은 풍선의 빨강이 턴이 시작되죠. 위치를 감잡은 빨강이는 빠르게 성공하게 되죠.